네, 가장 중요한 얘기가 나왔습니다. 미국의 채권 시장이 쇼크가 왔다. 이 년몰, 십 년몰이 장단기 금리가 역전됐다. 이거는 경기 침체가 온다는 강한 신호다. 지금까지 이런 적이 몇 차례 있었는데 그때마다 이런 신호가 오고 약 한 이십이 개월 전후로 해서 전부 경기 침체가 왔다. 미국 경기도 그렇게 본다. 만약에 그러면 지금부터 이십이 개월로 본다면은 약 한 일 년 한 팔 개월 정도 되나요? 일 년 한 십 개월 정도. 그러면 내년이 지나서 후년 정도, 이천이십 년, 이십일 년 정도에 어, 경기 침체가 올 수 있다라는 걸 반증하는 거죠. 그러면 그때까지는 버티기 하겠죠. 가격이 서로 수요자와 공급자가 버티기 할 거예요. 그러다가 내년 말 후년 정도 가면서 떨어질 가능성이 높다. 이거 평상시에 제가 계속 해왔던 얘기하고 똑같죠. 반도체 경기 악화로 삼성 하이닉스 법인세 십 조 이상 줄어든다. 민간택지 분양가 상한제를 실시한다. 이걸 가지고 너무 많이 생각하는데 생각하지 마세요. 분양가 상한제라는 거는 무조건 낮춘다는 게 아니라 다 주변 시세를 감안해서 낮춘다는 거예요. 그렇지만 분양가 상한제를 맞더라도 그래도 재건축 단지가 좀 더 투자성이 있다라는 건 틀림이 없고요. 구월부터 한시적으로 상업 준주거 주거용 완화. 이게 중요한 거죠. 일 번하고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. 이게 왜 이렇게 완화해서 주택을 많이 지으라고 얘기를 하느냐? 간단한 얘기죠. 우리 지역에서는, 우리 서울은 일, 이인 가구가 들어가서 살 집을 그동안 안 지었기 때문에 너무 모자라니까 이렇게 풀어서라도 제발 많이 지어달라는 거예요. 곧 공급이 너무 부족하다는 거예요. 한마디로 수요보다 공급이, 수요가 훨씬 크다는 거예요. 우리는 투자로 본다면 이런 게 투자하는 게 맞죠. 이런 걸 보면서 얼마든지 판단할 수 있다. 그렇게 판단하면 될 것 같아요. 오늘 뉴스 굉장히 중요한 뉴스 두 개가 나왔어요. 꼭 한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.
네, 이런 경제 상황들을 바탕으로 그렇다면 부동산 투자 어떻게 해야 할까 고민되신다면 또 무료 세미나 기회도 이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대표님 세미나 안내 부탁드릴게요.
예, 간략하게 볼게요. 자, 내일입니다. 토요일 날 한 시, 일요일 날 열 시에 제가 우리 사무실에서 세미나 합니다. 평일 날 오실 분들은 수요일 날 한 시에 우리 사무실 김남현 팀장이 합니다. 이렇게 세미나 반드시 접수를 해주시고 이번 부동산 시장 전망해야 되겠죠? 소액 투자에 대해서 알아봐야 됩니다. 갭투자, 수익형 부동산에 대해서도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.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. 여기 이런 세 가지 주제를 가지고 세미나를 하니까 꼭 예약자에 한해서 접수, 접수자에 한해서 입장되니까요. 많이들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